성령 강림주일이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십 일째 되는 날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승천하시고 난 이후 십 일째 되는 날이 오늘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날은 어떤 날이냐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다리고 기다렸던 날이 바로 이날이고, 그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임하신 성령의 임하심이 충만하게 나타나는 날이 바로 이날입니다. 그럼 우리가 성령 강림주일, 그 주일을 맞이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명이 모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요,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의 결과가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성령의 충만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으면서 성령 충만 달라고, 왜 나에게는 성령의 은혜가 없냐고 이야기한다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는 외침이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 강림주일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백이십 명의 성도가 한마음 한뜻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허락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날마다 순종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말은 너무나 잘 알죠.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 너무나 잘 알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매일매일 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아셔서 누구를 보내주신 거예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제는 내가 너희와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너희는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성령의 임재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구했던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자리 가운데 깨어 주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성령의 임재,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능력을 나타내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요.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임마누엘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그 성령의 역사는 한 번 나타났다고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내가 성령 충만 받았다고 그것이 영원히 지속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성령 충만함 받은 것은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성령이 떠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꼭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한번 성령 충만 받았다고 끝까지 가는 것이 아니에요. 한번 오신 성령은 떠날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이 떠나시게 되면 우리 삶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을 붙잡고 계셔야 돼요. 늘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두 명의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읽으면 두 명의 인물이라 그러면 누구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다윗, 골리앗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러나 저는 누구를 보기를 원하냐면 사울왕과 다윗을 보기를 원합니다. 골리앗이 아니라 사울왕과 다윗을 보면서 과연 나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울왕과 다윗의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왕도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주셔서 왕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윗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기름 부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둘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열심히 감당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고 하나님의 뜻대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사울 왕이었고요, 다윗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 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사울 왕은 그 임했던 성령이 떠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한 번 임한 그 성령을 붙잡고 끝까지 함께 했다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울 왕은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임재하셔서 왕이 되었지만 그 삶 가운데 성령이 떠나십니다. 떠나시고 말년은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를 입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사울왕의 삶을 사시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다윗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사울에게 있어서 왜 성령이 떠나셨을까요? 기름 부어주시고 왕으로 세워주셨는데 왜 그 성령이 사울을 떠났을까요? 그것은 단순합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사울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뭐라고요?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사울 왕에게 있어서 성령이 떠난 이유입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버렸대요. 하나님을 버리니 하나님께서도 사울을 버리는 결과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은 절대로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를 먼저 떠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약속하셨죠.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끝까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버리시겠습니까? 절대로 버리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을 잊고 심지어 하나님을 버리고 살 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세례도 받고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지만 먹고 사는 문제로 세상에 살다 보면 하나님을 잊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고, 세상의 쾌락을 쫓다 보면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을 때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 버리기까지 합니다. 분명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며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연휴를 맞이해서 여행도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제주도에는 비행기가 없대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 가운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없을까요? 많이 있겠죠. 하나님을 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를 합니다. 그 결과가 어떻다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떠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령이 떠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와요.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절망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실패도 늘 경험하게 돼요. 왜냐하면 내가 나의 길을 모르잖아요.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 길을 모르잖아요. 그러니 어려움과 힘듦과 실패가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아시고 주님께서는 성령님을 늘 모셔야 된다. 그래야지만 너희들의 삶을 올바른 길로 내가 인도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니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찾아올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버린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데부터 시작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을 소홀히 여길 때에, 말씀을 듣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길 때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말씀에는 힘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말씀에는 분명하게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많은 일들을 하셨는데 여러분들 말씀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시건 물 위를 걸으시건 기적을 일으키실 때 무엇을 했냐면 말씀으로 하셨어요. 다른 행위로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기적을 일으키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적을 원하신다면 다른 것 의지하지 마시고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먹고 말씀을 묵상했다면 말씀을 선포해 보세요. 그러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버린다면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너무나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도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님께서 비추시는 그 빛이 없으니 넘어질 수밖에 없죠. 사울 왕이 바로 그렇게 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버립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떠납니다. 그 말년이 어때요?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실패와 두려움 가운데 사울 왕이 살았는지 모릅니다. 말년에는 정신도 오락가락한 그 경험도 사울 왕이 합니다. 성령님을 처음엔 받았지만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떠난 결과 그 영이 떠나게 되고, 그 영이 떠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울은 어둠 가운데 사로잡히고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때요? 한번 기름 부음 받은 그 성령을 끝까지 붙잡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성령을 절대로 놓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이야기해요. 그에게 부었더니, 그에게 다윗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었더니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은요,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 기름 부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죠. 그리고 다윗은 그 영으로 말미암아 느낀 그 감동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영이 떠나지 않도록 늘 붙잡고 힘쓰고 애썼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도요, 분명 죄를 지을 때가 있었죠. 힘들 때도 있었고 어려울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말씀은 놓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놓지 않았기에 말씀에 내 삶을 비추어 보니 내가 죄를 지었구나 깨달았을 때에 다윗은 통회 자복했습니다. 주님께 회개하며 돌아왔습니다. 어려울 때도요, 말씀을 붙잡았더니 하나님께서 나의 힘과 능력이 되어주시고 나의 산성과 나의 방패가 되어주셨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겨냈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있었더니 다윗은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한 임재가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먼저 떠나지 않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한 번 오신 성령이 떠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놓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립니다. 말씀이 여러분들을 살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영혼이 깨어 있어야, 여러분들이 사셔야 여러분들의 자녀가 삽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살고요, 교회가 삽니다. 그 생명을 살리는 첫걸음은 말씀에 있거든요. 말씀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내가 성령 충만함 받았다면 어떤 삶을 살아갈 수가 있냐면, 첫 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라는 확신이 있는 삶을 살아가요. 여러분들 지금 말씀 가운데 어떤 장면이 나오고 있냐면, 눈앞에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앞둔 대치 상황에 딱 놓여 있습니다. 그 가운데 사십 일 동안 바벨론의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모욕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을 모욕합니다. 며칠 동안요? 사십 일 동안 계속해서 모욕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을 누가 보게 되냐면 형들의 도시락 배달을 하러 온 어린 다윗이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하나님의 영이 늘 함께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늘 함께했던 사람인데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는 사람을 딱 보는 순간 화가 났어요. 골리앗에게 분노를 느끼게 되고, 저 골리앗을 내가 무너뜨려야겠다, 저 악함을 내가 없애야겠다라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니 참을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누구에게 전해져요? 사울에게 전해지게 되고 사울 왕은 다윗을 부릅니다. 다윗을 불러보았더니 사울 왕은 생각했을 거예요. 야, 저 큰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니 다윗이 얼마나 덩치가 크고 얼마나 위대한 장수였을까. 그런데 막상 불러보니 어때요? 어린 소년이었어요. 얼굴도 예쁘고 피부도 곱고 도저히 싸울 수가 없는 연약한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은 어때요? 다윗을 말려요. 넌 안 된다. 네가 싸우면 죽을 수밖에 없을 거야. 저 사람과 어떻게 싸울 수 있겠니? 너는 연약해서 싸울 수가 없어. 사울이 다윗을 말립니다. 그때 다윗이 무엇을 하는지 아십니까? 십칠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다윗이 간증을 해요. 내가 지금까지 어떤 삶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한 번도 떠나지 않고 내가 이러한 기적의 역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사울에게 다윗이 당당하게 신앙의 간증을 합니다. 그 성령의 임하심과 기적을 전하는 다윗을 보고 그때 사울이 이러한 고백을 해요. 삼십칠 절 마지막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어린 다윗의 신앙의 간증, 성령 충만한 사람의 확실한 그 은혜를 들은 다윗이 그때 깨닫게 돼요. 아, 나도 성령 충만할 때가 있었지. 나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길 때가 있었지. 나도 모든 어려움을 그 주님의 손길로 말미암아 승리할 때가 있었지. 아, 인간의 힘이 아니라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가 있었지라는 것을 사울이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말하죠. 가라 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어떤 것까지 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갑옷과 투구, 왕의 모든 것들을 다 내어줍니다. 뭐가 되었어요? 마음에 감동이 생겨서. 그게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여러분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받은 성령의 은혜가 있다면 당당하게 확신을 가지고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의 모든 것들까지 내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적을 허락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구원에 확신이 있습니다.
그저 구원해 주시겠지, 일하여 주시겠지가 아니라 구원하여 주십니다, 일하여 주십니다라는 확신이 성령 충만받은 사람들에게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저 여러분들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있다면 확신을 가지고 예, 이야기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가족에게, 나의 자녀에게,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확신을 가지고 전할 수 있는 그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두 번째 모습이 있는데요. 기적이 뭐라고요? 일상이 되는 승리의 삶을 삽니다. 성령 충만함 받은 사람은요, 기적이요, 일상이 돼야 돼요. 한 번이 아니라, 말 그대로 기적이 아니라 그저 매일매일 나타나는 일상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 눈앞에는 누가 서 있어요? 키가 삼 미터가 넘는 거대한 골리시, 골리앗이 서 있습니다. 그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이길 수 있는 것은 거의 기적이죠. 아무리 방법을 찾아봐도 방법이 없어요. 군대도 없고 무기도 없고 군사들의 사기는 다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막다른 골목에 처해 있어서 이젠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어요. 그 상황 가운데 성령 충만한 다윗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무것도 없이 그저 주머니에 있던 물맷돌 하나 가지고 이렇게 돌리다가 한 방으로 다윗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저벅저벅 걸어가서 그 골리앗의 칼을 빼들고 아무렇지도 않게 골리앗의 목을 뺍니다. 그리고 그 아무렇지도 않게 그 목을 들고 이렇게 걸어와 사울왕 앞에 내려놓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윗에게 있어서요, 다윗에게 있어서 골리앗을 이긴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사람들이 두렵고 떨고 있는 골리앗을 이긴 일은 기적이 아니었습니다. 왜인 줄 아십니까? 다윗의 삶 가운데 평상시에 그 기적이 매일매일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어요? 목동이었습니다. 양을 치는 자였어요. 양을 치다 보면 어때요? 수많은 들짐승을 만나게 돼요. 곰도 만나고 사자도 만나고. 그때마다 다윗이 무엇을 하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물맷돌을 가지고 그때마다 다 물리쳤어요.
사자도 물리치고 곰도 물리치고 계속해서 물리치다 보니 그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막상 사람들이 두렵고 떨리는 그 현상 가운데 가보니 골리앗? 뭐 아무렇지도 않은, 그저 키만 큰 장수를 들고 왜 두려워하지? 다윗은 그저 아무렇지도 않게 그 앞에 나가 곰을 물리치듯 사자를 물리치듯 골리앗을 물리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으로 말미암아 다윗에게는 기적이 일상이 되는, 승리가 당연한 삶을 살아갔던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가 무너진 이유가, 젊은 세대가 교회를 떠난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령의 임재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임재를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 성령님이 떠나셨을까요? 왜 성령님을 구하지 않을까요? 사울왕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버렸기 때문이에요. 말씀 듣는 것을 너무 소홀히 여깁니다. 말씀을 붙잡는 것을 너무나 아무렇지도 않게 여깁니다. 그저 하나님과 약속을 중요하게 여기지도 않아요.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을 떠납니다. 말씀을 떠납니다. 그러니 성령님도 떠나요. 여러분, 교회 가운데 성령님이 떠나시면 그 교회는 빛을 잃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성령의 충만함이 필요합니다. 저는 매일매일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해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를 기도합니다. 그 성령 충만의 첫걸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에 있습니다. 말씀을 저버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떠나지 않으셔야 돼요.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치열하게 사셔야지만 성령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늘 함께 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다윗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면 여러분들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 성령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교회가 살아나기를 바라고 이 나라의 민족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한 주간도 여러분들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보 가운데 보면 제가 새벽에 말씀을 미리 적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새벽에 나올 때에 말씀 찾기 좋으라고 적어놓은 것도 있지만 새벽에 나오지 못하는 분들은 평상시에 이 말씀이라도 읽으시라고, 이 말씀이라도 붙잡으시라고 제가 적어놓는 겁니다. 주일만 와서 주보를 보고 딱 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가셔서요, 이 말씀이라도 보시라고 제가 적어놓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을 붙잡아야 우리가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주간도 이 말씀 붙잡으시고 여러분들의 영혼육이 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기적이 나타나는 것을 원하지 않고요, 기적이요 매일매일 나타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기적이 당연한 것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일상이 그 날마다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성령의 충만한 인도하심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